리얼리티 프로그램 미스터 로또는 매회 감동적인 무대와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는 출연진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러나 이번 회차에서 가장 눈에 띄는 순간은 단연 진해성의 감동적인 퍼포먼스였다. 오랜 음악 경력을 쌓아온 그는 시청자와 출연진 모두의 마음을 흔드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무대를 채우며 그날의 하이라이트가 되었다. 진해성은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로서 그의 인상적인 연주와 따뜻한 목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미스터 로또에서 선보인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이번 무대에서 진해성은 그가 가진 재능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출연자들마저 눈물을 참지 못하게 했다. 그가 선택한 곡은 사랑과 인내의 힘, 그리고 삶의 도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었으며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곡의 가사와 멜로디 속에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특히 진해성은 단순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진솔하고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데에 초점을 맞추었다. 그의 목소리는 그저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 이상으로 노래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능력을 지녔다. 무대 위의 모든 사람들은 진해성이 전달하는 감정에 휩쓸렸고 마치 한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무대의 분위기는 따뜻하고 감성적으로 가득 차 있었다. 엠씨 김성주 또한 진해성의 공연을 지켜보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평소 우아함과 명랑함으로 유명했던 김성주는 이날만큼은 그의 마음을 깊이 울린 진해성의 노래에 공감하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노래에 대한 반응을 넘어서 진해성이 무대에서 전달한 진정성과 감정에 깊이 공감한 결과였다. 시청자들도 김성주의 눈물에 함께 울며 진해성의 감성적인 퍼포먼스가 그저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음을 실감했다. 무대에서 진해성의 퍼포먼스를 지켜본 다른 출연 가수들도 그의 재능과 성실함에 많은 찬사와 존경을 표했다. 무대 위 분위기는 무거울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따뜻함과 감동이 가득 찬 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다. 예술가와 관객이 음악을 통해 깊은 연결고리를 형성하며 공연장은 그야말로 하나의 감정적 울림으로 가득 찼다. 미스터 로또에서 보여준 진해성의 연주는 티비 앞에 앉아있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까지도 사로잡았다. 방송이 끝난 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진해성의 퍼포먼스에 대한 감동과 감탄을 공유하며 그의 섬세한 감성과 진정성 있는 무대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